안녕하세요, 자전거 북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아, 짜잔, 언더싱크 어, 정수기 필터 교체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저희 집에 육 개월마다 제가 갈아주는데요. 육 개월마다 요 뭐냐 그 정수기 필터를 가, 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수기 필터를 갈 텐데, 일단 정수기 이 입, 입수관, 입수관을 따라가다 보면 음, 저기 물을 잠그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어두워가지고 여기 보시면 입수관에 물을 이렇게 딱 하면, 아, 음, 뭔가 이, 이 받쳐야 될 뭔가 있어야 되겠네요. 어, 여튼 어, 잠깐 끄겠습니다. 짜잔, 네, 바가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안에 보시면 여튼 입수관 쪽에 지금 안 보일 텐데, 여기 어쨌든 닫고 열 수 있는 그 그냥 밸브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열, 열려 있다가 이렇게, 아, 여기 열려 있다가 이렇게 닫은 상태로, 열려 있다가 닫은 상태로 지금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을 틀어보면 이제 안 나오죠. 이 상태가 된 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 여, 여기로 이제 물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관을 길게 빼놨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빼도 됩니다. 빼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네 개를 다 갈아야 돼서 조금 복잡한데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이 안에 네 개의 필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갈 거 네 개가 있고요. 제일 처음에 들어가는 거는 요거 제일 밑에 있는 거 sedi, sedi고요. Sediment고, 그 다음에 카본 필터, precarbon, 그 다음에 membrane, post carbon. 요 순서대로 쭉 갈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음, 하나하나만 뭐 할 때마다 이게 그게 물을 하나 각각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작업을 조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고 물 빼고, 연결하고 물 빼고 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통 이거 뭐지? 필터를 주문하면 요런, 요런 걸 줍니다. 요런 거가 이제 요걸 뺄 수 있게 하는 도구거든요. 요렇게 빼주시면, 물론 이제 안에 물이 들어 있어서, 물이 원래 디폴트로 들어있는 물이 있어서, 예, 이렇게 막 물이 빠지게 되는데, 저는 일단 나중에 정리하고요. 네, 여튼 요거 쓰던 sedi, sediment, sedim, sediment 필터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뒤집어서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대충 얹어 놓을게요. 안에 물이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빼주시면 되고, 아, 처음에 세디, 제일 처음 거죠. 세디 필터를 연결을 하고요. 세디 필터를 연결을 하고, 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제일 가쪽에 있는 게 입수관, 가운데 있는 게 출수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입수관을 이쪽으로, 그다음에 출수관을 연결해야 되는데, 출수관은 기존에 이거 맨 마지막 거에 출수관이 연결돼 있죠. 그래서 요 post, post carbon 필터 앞에 있는 출수관을, 그러니까 최종 출수되는 관을 빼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sediment에 그냥 들어와, 물이 들어와서 가운데 있는 출수관으로 빠져서 여기로 나오겠죠. 이 상태로 만들고 난 다음에, 음, 이 상태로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물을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걸 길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대충 이렇게 빼가지고, 에휴, 그래가지고 이렇게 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당연히 이제 물 안 나오겠죠. 왜냐하면 밑에서 우리가 물을 잠궜으니까. 지금은 물을 열 때입니다. 물을 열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첫 번째 필터에서만 물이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물을, 아이고, 아이고 난리. 자, 첫 번째 필터에 물을 채우면서, 네, 이렇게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한, 한 필터 하고 나서도, 한 필터를 교체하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물을 빼주셔야 됩니다. 이걸 필터 교체할 때 할 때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과연 얼마나 빼야 되느냐 이건 모르지만 한 일 분, 이 분 정도 계속 통과를 시켜서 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저희 집에 제일 문제는 더럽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애매하긴 한데 영상을 찍기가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물을 잠깐만 정지하겠습니다. 제대로 안 들어갔나? 연결이 제대로 안 됐는지 약간 느낌이 여기 물이 흐른 느낌이 있어서 왜 이렇게 흐르면 안 되죠? 연결 안 하고 다시 물을 빼겠습니다. 일단 바닥에 흐른 물은 발판으로 이렇게 좀 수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뺐다고 생각되시면 이제 잠궈 주시면 됩니다. 물을. 자, 물을 잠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포스 프리카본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설치. 얘는 이제 필터가 다 됐다고 보고, 두 번째 precarbon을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precarbon 이걸 네 번 반복하면 됩니다. 자, precarbon을 출수관은 가운데, 입수관은 가쪽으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다시 맞춰서 자, 방향을 잘 맞추고 방향을 잘 맞추고 물을 틀어줍니다. Precarbon, 에이, 시커먼 물이 나오죠? 네. 카본이라서 그렇죠. 카본. 그러니까 이거를 각각 안 해주면 첫 번째 필터에 있는 이 시커먼 물이 두 번째 필터, 세 번째 필터로 가면서 걸리기 때문에 각각 하나하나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가 membrane. Membrane도 까가지고 준비하겠습니다. Membrane. Membrane 가볍네요. 물이 잘 빠지는 게 있는 상태가 이렇게 전혀 안 빠지는 게 있어요. 좀 이렇게 흔들어줘야겠어요. 뭔가 물이 나올 길을 만들어주지 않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이것도 물이 적당히 빠졌다고 생각되면 물을 자, 잠그고요. 밑에 가서 밸브를 잠궈주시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membrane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좀 빼주고, 세 번째 거 빼주고, 얘는 잘 빠지네. 그 다음에 도구를 이용해서 세 번째 거 어디 갔어? 아, 자, 이게 입수관 가쪽으로, 출수관은 가운데로 빼주고요. 다시 물을 틀어줍니다. 아, membrane.
성분이 빠질 때까지 기다려주고요. 마지막 포스트 카본. 자, 여기도 물이 대충 빠졌다고 보고 다시 물을 잠궈줍니다. 자, 쉽죠? 참 쉽죠? 이거 다시 빼주고요. 마지막 마지막 포스트 카본 필터를 갈아줍니다. 입수관은 가쪽으로, 출수관은 가운데로. 그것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가 됐, 됐으면 물 갈 준비가 됐으면 다시 물을 틀어줍니다. 으, 으, 시커먼 손가락이. 카본이에요, 카본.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숯! 숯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른 거 없죠? 이 네 개를 물을 비웠고요. 자, 마지막으로 물을 잠그고, 자, 물을 잠그고요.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입수관. 자, 이건 맨 마지막 출수관 연결됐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입수관, 출수관으로 계속 연결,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 입수관, 아, 출수관 위에서부터 할게요. 자, 위에 출, 입수관으로, 자, 그 앞에 거에 출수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앞에 거에 출수관, 가운데 출수관으로 안에 거에 입수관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밖에 거의 출수관으로 내 거에 입수관, 다음 거에 입수관, 입수 출수, 입수 출수, 입수 출수 하시면 되고, 제일 처음에 있는 입수관은 이건 호수에서 온 거거든요. 수도관에서 온 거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하나의 하나가 이제 딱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야겠죠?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고요. 자, 닫고 물이 나올 수 있게 다시 밸브를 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네 개의 그거를 거치니까 물이 수압이 좀 약해져서 나올 겁니다. 상관없고 물을 받아줍니다. 너무 쫄쫄 쫄쫄 나오는데 뭔가 잘못 연결돼 있나? 다시 한번 보고, 입수 출수만 딱 되면 됩니다. 혹시나 물이 셀까봐 이렇게 한번 다시 보는 거고요. 물을 받아서 쓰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정리만 하면 되겠네요. 정리만 싹 해주시고, 어, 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쉽죠? 음. 언더싱크 어, 정수기 필터 교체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이거 하나 사세요. 이거 그냥 원봉? 원봉 필터에서 아마 언더싱크 파는데 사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안녕. 끝.